커피포트 추천. 가성비와 기능을 비교한 리뷰로 완벽한 선택을 도와드립니다. 5위입니다. 필립스 3000 시리즈 전기포트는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추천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키친아트 허브 무선 전기포트는 대용량 1.8L과 빠른 끓임 속도로 매우 실용적입니다. 세척이 용이하고 스테인리스 재질로 위생적이며 가성비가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키친아트 글라스 무선 전기주전자 기아 EK22는 디자인과 위생이 뛰어나면서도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가치가 높습니다. 빠른 가열과 안전한 사용이 가능한 이 제품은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합니다. 2위입니다. 키친플라워 알파 스텐 304 전기 주전자는 1.8L의 대용량으로 빠르고 안전하게 물을 끓여줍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스테인리스 소재로 위생적이며 가격도 저렴해 가정에서 필수 아이템이에요. 1위입니다. 필립스 3000 시리즈 전기포트는 세련된 디자인과 17L 대용량으로 빠르고 안전한 물끓임이 가능해 사무실 및 가정에서 유용합니다. 고객 리뷰에서도 높은 만족도를 보이며 흰색의 깔끔함으로 주방에 잘 어울립니다.